어, 또 시월이 예, 왔어요. 뭐 가는 세월 뭐 붙잡지 못하고 오는 세월 막지 못한다는 그러한 예, 예, 어떻게 그 옛말이 속담이나 격언, 네, 이러한 것들이 어떻게 그렇게 잘 맞는지, 네, 예, 그 살아보면 알겠어요. 예, 옛 어른들, 선친들의 말씀, 격언, 네, 그 모든 것들이 그냥 나온 말이 아니더라고요. 그 정말 예, 살면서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. 오, 네. 이렇게 살아내고 나니까 나오는 말씀이셨구나. 선진들의 말씀. 네. 네. 특히나 뭐 공자님, 맹자님, 뭐 부처님, 예수님 말씀은 뭐, 뭐 더할 나위 없겠죠. 그 모든 것들은 삶에 있어서 네, 예, 어떻게 그 대응을 하고 난 후에 경험적인 거, 또 어떻게 살아라 하는 그러한 것들은 아, 어쩌면 그리도 네, 잘 맞는 말씀을 하셨는지 가끔씩 저도 깜짝깜짝 놀라겠어요. 저도 뭐 엉뚱한 격언이나 뭐 지나간 말을 기록해 보기도 하고 뭐 만들어 보기도 하죠. 어, 참 선지식인들의 어떠한 우리들에게 예, 남겨진 메시지, 그건 중요한 거예요. 음, 가끔씩 네, 그 지식인과 또 선친, 그다음 그 모든 분들의 예, 삶의 방향성을 이끄는 말씀 속에 어떻게 살아야 되겠다라는 거, 그걸 네, 느껴야 하고 또 그 부분을 잘 예, 숙지하시고 또 저 역시도 어, 허투루 들을 게 아니라 아, 잘 에, 습득한 그러한 어, 어, 지식이나 어, 경험담을 되새기면서 살아내야 되겠어요. 우리의 경험담이 또 후손들에게 좋은 영향이 또 미치게 되는 예, 그러한 연속성이 있다 보니까 네, 아, 가을인데 제가 지금 현재 시각이 아홉 시 넘었어요. 오늘은 국군의 날, 네, 무궁화를 그려서 제가 뭐 그냥, 어, 초등학교, 국민학교 그러한 형태의 마음으로 그 시절에 예, 생각했던 그러한 마음을 다시 연장시켜서, 어, 사생 내지는 또, 어, 과제를 하듯이 한번 <laughs> 그려봤는데 좀 어색했어요. 무궁화에 대한 사랑, 마음이겠죠, 그죠? 이게 뭐 태극기와 무궁화에 대한 것은 뭐예요? 우리 마음속에 있는 그래도, 어, 나라를 잘 유지하자라는 그러한 정서적인 애국인 것 같아요. 어릴 때 무궁화와 태극기에 대한, 어, 그러한, 음, 것은 정말 그 나라를 사랑하는 마음이 예, 생겨야 한다는 그러한 교육 내지는 네, 예, 그게 좋을 것 같았어요. 왜냐하면 나라 사랑이 있어야 또 우리가 살 수 있잖아요. 뭐 태극기 뭐 그러한 무궁화 이러한 것들을 이상하게 뭐 정치적으로 기울게 선입견을 가지게 한다거나 이렇게 하는 건 아니라고 생각이 들어요. 음, 무조건 사랑, 어, 나와 너와의 사랑이 나라 사랑으로 연결되는 그러한 네, 모티브가 되는 네, 그러한 네, 그리고 오늘은 나라를 지키거나 뭐 나라를 위해서 먼저 가신 분들 모든 분들이 다 생각이 나고, 어, 또 국가의 안보가 중요하니까 또 나라를 위해서, 어, 일선에 나가 있는 우리 젊은이들, 네, 예, 그네들이 건강하고 또 맡은 바 임무에 충실해서, 어, 좋은, 음, 안정된 우리들이 예, 있기까지는, 어, 그네들의 네, 네, 멋진 나라 사랑이 있기 때문일 거예요. 음, 모두 다 뭐 군인들이 아니더라도 뭐 일선에서 뭐 경, 경제, 정치, 뭐 의료 분야, 뭐 그 모든 것들에 최선을 다하는 그러한 것들이 다 아, 일선에 나가서 나라를 지키는 거나 마찬가지겠죠. 네. 뭐 저보다 다 잘 아시는 분들의 분들 앞에서 제가 네. <laughs> 뭐 굳이 이렇게 말씀 안 드려도 제가 오늘은 또 이렇게 그림을 그린다고 나와 있었어요. 예. 그것만이 또 뭐 행복한 거고 그래요. 어, 그, 그 노래가 생각이 나죠. 가을하면 기러기 우르에는 하늘 구말리 바람이 산을 불어 가을은 깊었네. 아, 아, 나도 가고 너도 가야지. 어디를 간다는 얘기일까요? 예, 가을에 기러기 우는데 간다. 예. 어쩌면 좀 서정적인 것 같기도 하고 어쩌면 서글픈 것 같기도 하고, 왜 간다는 그러한 우리들이 약간 뭐 약간 침략도 많이 받고 외세에 그렇게 한많은 민족처럼 그런 약간 이해는 갑니다. 그러한 노래곡이나 예, 예, 리듬. 네. 그, 그런데 뭐 그걸 꼭 그렇게 보기보다도 뭐 정서적인 면만 읽으면 되겠죠, 그죠? 이건 오래전 작품이에요. 예. 예. 이렇게 보면 뭐 피아노, 네. 사실은 피아노의 형태예요. 피아노의 형태고, 바, 바람이 불거나 단풍이 피어 날리는 그 시간을 가을이라. 가을 가는 날이 겨울을 부르고 겨울 가는 날 봄을 부르지. 계절의 바뀜은 삶의 삶의 네, 삶에 있어서 계절이 바뀜을 여러 번 보죠. 네, 뭐 계절이 가는 걸 막을 수도 없고, 네, 그렇습니다. 계절이 가거나 오거나, 네, 계절이 가거나 오거나 그것을 읽으면서 우리는 소설을 읽듯이 사계절을 읽으면서 삶을, 네, 삶을 영위해 나가는 것 같아요. 예. 계절은 계절대로 자기들만의 소설을 쓰고 또 우리는 우리대로 그것을 읽는, 읽어주는 관객이 되는 거죠. 네. 봄, 봄의 계절, 여름의 계절, 그들이 만들어내는 자연의 형태를 우리는 읽어주기만 하면 돼요. 그리고 그것을 우리는 또